여기는 의정부 밀락 유소년 축구장입니다. 강인한슛팅스타 캐스터 박권이고요.
육중완입니다. 네.
네, 오늘 상대팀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오늘 인천 팀이에요.
인천 YSC 팀이고요.
네.
2010년 5월 창단, 슬로건 건강한 아이들의 즐기는 축구.
지금 보면 말이죠.
네네네.
인천 YSC가 이제 9살 형들이 5명이 있어요.
5명이나 포진되어 있습니다.
포진돼 있고, 지금 우리 강인한슛팅스타는 이제 8살 위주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 한 살 차이인데, 야, 피지컬 차이가 좀 꽤 납니다.
한 살 차이가 크죠. 예. 네.
아, 수상 경력이 있어요.
네네.
2017년 인천 교육감배 축구대회 준우승, 2019년 인천 유소년 클럽 축구대회 우승, 2021년 인천광역시 아이리그 우승, 2024년 금석배 초등학교 축구대회 1위, 야, 2024년 인천 챔피언십 축구대회 우승입니다.
네. 야. 예. 야. 프로필 지금 처음 보죠?
처음 봅니다.
<laughs> 아유, 엄청나게, 예, 많은 경력을 자랑하고 있는 인천 YSC와 이제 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대단한 친구들인데요. 네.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자, 스타팅 멤버로 이로한 군과 고건 군.
네, 자, 1쿼터 시작이 됐고요. 네, 네,
아, 빠진 게 지금 살짝 아쉬운 저 표정 보십시오.
네. 네, 오른쪽에 강인한슛팅스타, 왼쪽이 인천 YSC입니다.
벌써 그래!
초반부터
현빈이보다 클 것 같은데, 저 9번이? 19번. 뭐야?
현빈! 뺏긴 괜찮은데 장난치면 안 돼, 현빈아.
시작하자마자 골이 났어요. 시작하자마자 박지환 선수인데 9살 형님이에요.
아, 야,
나 지금 불의의 일격을 맞았습니다. 불의의 일격을 맞았어요.
야.
강인한슛팅스타.
아니, 어벤져스랑 이렇게 합쳤는데도 이게, 야, 휘슬 울리자마자 바로 골을 먹다니요.
아, 저희가 지금 어벤져스의 어벤져스 팀으로 구성을 했는데 인천 YSC는 지금 이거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죠?
네네네네.
이건 뭐
야, 대단한 축구팀이네요.
자, 가운데서 중원에서 지금 골 압박이.
지금 공격 기회를 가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네. 자, 이제 들었죠.
자, 영재, 조영재, 조영재 개인 돌파.
조영재죠. 조영재 오른쪽에서 아, 그러나 유탄 수비에.
아, 뺏기네요.
자, 보세요.
아, 바로 역습이.
자, YSC 공격.
박현빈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자, 가운데 저 친구 조심해야죠. 7번.
막아야 됩니다.
자, 7번에 이강준 선수가 이제 기회를 엿보고 있는데
그렇지.
네.
조심해야 돼요.
그렇지, 나가, 나가, 나가라. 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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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유준. 야,
자, 유준.
go, up.
유준
좋다, 좋아.
자, 유준
좋네요.
치고.
뒷모습만 보면 중학생이죠. 뒷모습만 보면 중학생. 제가 처음 봤을 때 육중완 씨의 아들인 줄 알았어요.
아, 저도 저희 집안 사람인 줄 알고 그 2002년 월드컵 때 설기현 선수를 보는 느낌이에요.
예. <laughs>
예.
아, 엄청나죠. 예!
와!
아, 엄청나죠. 예!
와!
아, 조영재 그러나 힘없이 흐르는 볼 왼쪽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막히네요. 아, 수비수한테 막히네요.
자, 지금 로하니가 설기현 감독 대행을 하고 있어요. 감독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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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아니야! 아! 됐다. 안 돼, 안 돼, 안 돼. 바운드 하지 말고 현민아, 그냥 올려. 오케이.
설기현 감독님이 계신데 감독 대행을 하고 있어요.
시현아, 너 그게 무슨 말인지 아니, 시현아?
그냥 웃는 것 같은데.
자, 유준이죠, 유준.
유준, 어?
반칙이 있었다는 얘기인데요.
현빈, 저기, 현빈 차. 현빈아, 영재, 영, 저기, 현빈아,
야, 너네 목소리 때문에 감독님 목소리가 안 들려. 조용히 해.
준아, <clears throat>
자, 루이가 일단은 예.
어디로 바로 직접, 아, 직접 슈팅이군요.
자, 아, 그대로 흘러갔어요. 자, 지금 건희하고 로하니는 지금 아, 들여보내달라 지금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 설기현 감독 움직이지 않고 있죠.
답답하거든요.
꼼짝하지 않죠.
준이 차, 준이, 준이,
유준, 유준,
유준!
유준, 유준.
자, 육중완 씨의 양아들.
로이,
자, 유준이 과연, 야, 유준!
아, 박현빈 유준! 야!
양아들. 자, 유준이 과연, 야, 유준!
아, 박현빈 유준! 야!
와!
와! 박현빈 유준!
야, 유준!
야!
와!
와!
강력한 슛!
골!
강력한 슛!
이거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거?
아, 이, 저, 기둥을 맞고 나오네요.
야, 허벅지가.
아, 유준.
현빈 내려와야지. 준아, 준아 내려와, 준이 내려와, 준아 내려와, 준아 내려와, 현빈 내려와, 현빈 뒤에,
자, 지금 이제 설기현 감독은 공격 찬스 때 이제 수비의 중요성을 얘기한 건데, 자, 그러나 일단은, 아, 심판인.
뺐습니다. 영재. 아하.
네.
괜찮아?
준이, 준이, 준이 차, 준이가.
유준, 유준, 유준.
자, 유준!
유준, 직접 슈팅하나요?
슛!
자, 유준!
유준 직접 슈팅하나요?
슛!
직접 슈팅하나요?
슛!
직접 슈팅! 골!
들어갔어!
유준! 유준!
들어갔어요!
예! 잘했어, 잘했어.
다시 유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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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
유준이에요. 예, 아, 우리 육주아 씨 자기 아들이 골 넣었다고 이렇게 좋아하네요.
야, 유준. 유준 해낼 줄 알았습니다.
예, 아이고, 이거 뭐.
야, 유준 해낼 줄 알았어요. 바로 뺏기네요.
인천 YSC. 슛!
단독 이야, 저걸 직접 슈팅.
안 돼!
내가 저 선수 놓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Oh my God.
내가 저 선수 놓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아, 진짜.
골을 넣자마자 바로 이렇게 골을 내주면 분위기가 완전히 지금, 예.
로이가, 로이, 그렇지, 로이가, 그렇지.
지금 윤주현 선수 단독 두 골을 지금 혼자.
좋아, 로이, 좋아.
네, 2대1입니다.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2대1로.
야,
자, 지금 어벤져스로 구성한 강인한 슈팅스타가 2대1로 오히려 밀리고 있어요.
밀리고 있어요. 수비가 너무 좋네요, 인천.
네.
야, 뚫리지가 않아요.
자, 저 선수가 키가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야!
지현아, 지현아, 지현이, 지현이, 지현이 나와, 지현이 나와야 돼.
나왔어요.
누구야?
이번엔 아니에요. 이번엔 아니에요.
누가?
이번 또 들어왔어요. 누구예요? 10번이에요? 10번. 박지환.
박지환!
아.
아,
야, 이거 강인한 슈팅스타가 이렇게 무너지나요?
야,
지금 설기현 감독은 지금 많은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자, 이 선수입니다.
답답하실 겁니다.
이 선수 조심해야 돼요.
아!
자, 이 선수입니다.
하실 겁니다.
이 선수 조심해야 돼요.
아!
자, 저 선수가 보폭이 길어요. 보폭이. 자, 1쿼터 끝났습니다.
아,
일단은 1쿼터에 3대1로 강인한 슈팅스타가 불의의 일격을 당했다. 2쿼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커피 나요, 커피.
누구 커피나요?
유찬이.
유찬이?
유찬이 괜찮아?
네, 피 멎었어요.
맞았구나.
여기만 붉어져가지고.
응. 얘들아, 지금 상대팀이 힘이 좋고 지금 빠르고 형들이란 말이야, 잘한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아까 우리 첫 골 먹을 때처럼 현빈아, 여기서 막 볼 잡아가지고 우물쭈물하고 막 이렇게 어떤 선택을 안 해주면은 형들이 상대팀이 능력 있고 힘이 좋기 때문에 그냥 와서 뺏기면 바로 골 먹는단 말이야. 실수하는 건 괜찮은데 현빈아, 근데 그게 장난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야. 뭔지 알겠지 현빈아? 상대 팀이 지금 힘이 되게 좋잖아. 지한아, 볼 잡으면은 길게 빵 차란 말이야. 그리고 나머지 다 올라가 공격할 때. 알겠지?
자, 나가자.
네, 이 쿼터에 바로 지금 설기현 감독이 지금 용병수를 발휘를 한 거죠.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자, 건우 나가. 오케이, 오케이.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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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인천 YSC가 속공이 좋네요.
네. 아, 한번 네.
한 번 공격에 바로 침투하는.
특히 그 19번 윤주원 선수, 윤주원 선수를 이용한 역습 플레이가 굉장히 좋은 팀이에요.
아, 빠릅니다. 네. 너무 좋아요.
로하니, 로하니.
자, 로하니, 고건 갑니다.
자, 로하니와 고건이 원투펀치 들어갔거든요. 자, 고건이에요. 자, 고건. 자, 고건 실력 발휘해야죠.
야, 고건 뚫어요!
고건!
아, 막히네요.
아!
자, 야, 꼭, 페널티킥이 나왔네요.
자, 아, 페널티킥을 줬어요.
준이, 준이, 준이. 유준.
자, 유준한테 지금 키커가 사인이 나왔거든요.
야, 설기현 감독님, 유준의 사랑이 아주 그냥,
네. 유준인데요, 유준!
유준의 사랑이 아주 그냥, 유준!
유준인데요, 유준!
죽어라!
야, 대포슛이에요.
야, 이건 알고도 못 막는 슛이죠.
아, 역시 육중완 씨의 아들 유준, 강력한 대포슛.
야.
저 애들 상대편이 한 거 따라.
지안아, 지안아 준비해, 지안아 준비해, 지안아 때린다. 지안아, 지안아 준비해, 지안아 준비해, 지안아 때린다. 그렇지, 잘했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이지한,
그렇지.
유준
잘했어.
아, 예, 유준 막아야
빼줘야
같이 로한이,
돼요.
돼요.
자, 유준과 윤주원의
같이 로한이, 같이 로한이.
윤주원.
대결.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야, 볼만했어요.
야, 고건.
자, 고건이,
자, 이로한, 로하니.
로한이죠. 오른쪽에서 로한이, 로한이, 로한이.
옆에 유준 있거든요.
자, 수비 패스 줘야죠.
고건 있거든요. 패스 줬어요.
패스, 그렇죠. 패스, 유준, 유준.
유준!
자, 고건이에요.
고건.
자, 고건이 뚫고 가.
아, 뚫어요.
고건 뚫고 가요. 아, 자, 지금은 수비 3명이었기 때문에 너무 무리죠.
아, 아깝습니다.
자, 왼쪽 측면 인천 YSC 패스.
골킥, 골킥, 골킥.
어! 자, 지금 이 수비, 이거 수비가
통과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물쭈물했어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지금 봐봐, 현빈아. 상대 팀이 지금 수비가 되게 좋단 말이야, 형들이. 여기서 우리가 앞에 놓고 갖다 놓고 해야 된단 말이야. 나가, 형, 저기 유찬아.
자, 고건이죠. 고건!
고건 돌파하나요?
자, 고건 왼쪽에서. 고건 돌파합니까?
개인 돌파.
고건! 어깨싸움, 어깨싸움, 어깨싸움!
돌파했어요. 아, 공 못 살려내네요.
코너킥입니다. 자, 고건 빠르게, 자, 코너킥 이어가야죠. 자, 코너킥 대.
자, 0.
자, 코너킥 대 설기현 감독이 뭔가 또 작전이 있을 텐데요. 아, 들어갔어요! 아, 들어갔어요!
실책인가? 실책.
어! 잘했어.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누가 넣었어?
코너킥이 자살골, 자살골.
아.
맞고 들어갔어. 건이 잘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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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기 위치 가야지. 자, 수비하자, 수비, 수비. 건아 나가, 건아 나가, 건아 나가, 나가, 건아. 잘했어, 지한이.
야,
중앙에서 저렇게 총알 쏘는
골킥!
나갔죠? 네.
지한 앞에 놓고, 그렇지, 올라가.
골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골킥.
영재야 올라가. 영재야 올라가.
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이지한 유준에게.
자, 유준, 영재에게. 자, 영재. 자, 영재 한 명은 제끼죠. 자, 그라!
아, 뚫렸어요.
또
안 돼요. Oh my God. 유준, 박지환.
찬스 났어요!
아.
야, 박지환 또 넣었죠?
영재야, 지금 상대팀이 수비가 좋단 말이야. 걷어내고 있다, 걷어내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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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다시, 다시. 그렇지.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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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자, 2쿼터 끝났습니다. 자, 2쿼터는 정말 더 치열한 공방전 끝에 서로 골을 터뜨리면서 5대3으로 2쿼터가 마무리가 됐어요.
아하. 네. 네. 5대3. 아, 우리 선수들 너무 잘했습니다.
예.
너무 잘했습니다.
네.
지금 상대편 그 공격수들이 크고 힘이 좋단 말이야. 맞지? 그래서 우리가 뺏기면은 바로 지금 계속 골을 먹고 있다고. 그래서 골킥 하게 되면은 영재가 됐던 뭐 현빈이 됐던 준이가 있잖아. 올라가란 말이야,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지한아 최대한 멀리 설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차고 난 다음에 다시 넘어오면 영재하고 준이가 여기 위에서 수비할 수 있도록 하란 말이야. 그리고 지한아 좀 나와 있다가 볼이 길게 오고 상대방이 이제 막 뛰어오면은 이게 내가 처리할 수 있다 싶으면은 나가면서 그냥 걷어내도 된단 말이야. 알겠지? 잘했어. 지금 마지막 쿼터잖아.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알겠지? 선생님 말한 것처럼 우리 여기서 막 패스하고 해서 뺏겨서 골 먹지 말고 자꾸 위로 자꾸 보내서 우리가 자꾸 위에서 공격할 수 있도록 하자. 알겠지? 나가자.
자, 이제 3쿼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쿼터는 양쪽이 진영을 바꿉니다.
네네네. 예.
자, 왼쪽이 강인한슛팅스타.
네.
자, 오른쪽이 인천 YSC예요. 시작됐습니다. 마지막 3쿼터 과연 5대3이라는 스코어를 역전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인천팀이 계속해서 이 리드를 지켜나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웃음기가 싹 빠진 진짜 강인한슛팅스타입니다, 지금.
네, 맞아요. 지금부터 아주 아주 선수들이 비장한, 아!
야, 지환이, 지환이, 주환이.
또 뚫려요, 또 뚫려요.
야, 아니, 지금 인천에.
네. 자, 인천은 일단은 그 강인한슛팅스타의 진영 쪽으로 패스가 잘 들어간다는 거예요.
야, 네. 맞죠. 아니, 박지환 선수랑 윤주원 선수 보면 지금 유럽 선수들 같아요, 키가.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자, 박지환이죠?
와, 또 박지환인가요?
박지환! 네.
야,
자, 이번에는 강인한슛팅스타가 그래도 수비를 잘 해줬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수비를 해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공격을 해야 돼요.
러이, 러이, 러이.
자, 설기현 감독 로이에게 지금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Get the ball, get the ball.
로이한테.
로이, 로이, 로이.
자, 로이 위치, 로이, 로이, 로이.
나, 로이.
막았어요.
나가, 나가, 나가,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자,
나가, 나가, 나가.
지한이.
일단은 자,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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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또.
아, 또 박지한인가요?
박지환이에요. 박지환 동해 번쩍 서해 번쩍입니다.
나간.
박지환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야, 안 나갔나요?
박지환! 아, 유준 또 들어.
야, 개인 돌파!
아. 우리 그 강인한슛팅스타 선수들이 끝까지 수비를 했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상대해보지 못한 팀의 어떤 패턴이에요. 예, 막기가 어렵습니다.
맞아요. 이 한 살 차이가 넘지 못한 벽이 좀 있네요.
아니, 원래 한 살 차이도 힘든데 한 살 차이 형들이 또 잘해요.
예.
잘하기까지 하기 때문에 아, 우리 선수들이 오늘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어요.
네네네. 쉽지 않습니다.
자, 6대3이죠. 6대3. 자, 더블 스코어가 났어요.
박현빈.
저런 거예요. 저런 플레이.
골키 지안아, 나와, 지안아. 나와야 돼. 잘했어.
지아리가 막았어요.
지한이가 왔어요!
지아리가 막았어요.
지한이가 왔어요!
지아리가 막았어요.
박지한!
박지환이 또 당합니다.
오!
아, 필승코리아.
필수 코리아! 오! 필수 코리아!
저기 저 지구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자, 유준, 알겠습니다.
예, 지구 있기 때문에. 예, 예. 자, 유준!
유준!
아, 야, 유준이.
루아니! 아,
아니, 유준이 상대팀인데 그렇게 무서웠는데.
지안 나와, 지안 나와, 지안아 나와.
또 나와서 차야죠.
야,
차줘야지, 그렇지.
잘했어.
아, 지한이 좋아요.
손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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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진우.
또 윤주원이에요, 윤주원.
윤주원, 윤주원, 윤주원.
윤주원. 아, 윤주원 무서워요.
좋아요, 박현빈,
올라가, 올라가. 주한이 유준 올라가.
자, 현빈이. 자, 현빈이가 나와야지.
박현빈.
반대.
반대쪽 유준 봐야죠.
현빈이가
잘했어.
유준 봐야지.
가야, 현빈.
유준 봐. 루아나, 루아나, 유준 봐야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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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루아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준아, 준아, 야, 준아, 야, 준아.
아, 슛! 다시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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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내려, 내려, 내려.
다시 아, 끝났어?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끝났어요. 끝났잖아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잘라, 그렇지. 앞에, 앞에, 앞에. 패스. 그렇지. 패스. 패스. 야, 요하나. 야, 잘했어. 예, 잘했어. 예, 잘했어. 잘했어.
공어 들어갔어요. 공어 들어갔어요.
그만! 야, 이 어려운 시 고건이 해결하네요.
네. FC 서울의 고요한 선수의 아들이죠.
아,
아, 고건.
역시
야, 아버지의 이름으로 한 골 넣었어요.
아버지 이름으로.
예, 대단합니다. 자, 그러나 아직도 6대4. 자, 아직도 6대4.
매섭네요.
아.
아, 패스들이 매서워요. 인천 YS. 또 지한인가요?
자, 지한이 가요.
또 지한인가요?
지한이.
또 지한. 또.
지한이 대단합니다. 지한이. 아, 공원이 막았어요.
아, 좋아요. 고건.
로한이 가야죠.
고건 로한이. 좋아요. 고건. 고건 보여주죠.
고건 줘야죠.
고건으로 가야죠. 아, 로한이.
고건 줘야죠.
아, 로한이 아깝습니다.
<clears throat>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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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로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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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자, 건우, 건우 올라가. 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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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비. 아니, 아니, 저 앞으로, 앞으로. 현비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아, 끝났습니다.
아, 지금 6대4로 마무리 됩니다.
박수 한번 쳐주죠. 왜냐면은 우리 양팀 선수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잘했고 우리 인천 YSC가 6대4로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자, 차려, 경례. 고생했습니다.
저요 간대 인사.
수고하셨습니다.
내 팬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제 우리 강인한슛팅스타 호흡이 좀 맞기 시작했는데, 아, 이제 딱 마무리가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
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조금 더 성장한 모습 봐서 오늘 너무 멋진 경기 잘 봤습니다.
예. 네. 네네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인천 YSC와 강인한슛팅스타 경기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고생했고 다음 경기 또 우리가 준비 잘해서 잘할 수 있도록 하자. 알겠지?
네.
그래, 수고했어.
네.
차렷 경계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너 왜?
그러니까 주장을 너가 이제 주장하는 거야?
로아나.
어?